제가 영화를 봤던 걸 이제 저의 감상이라고 해야 할까요? 수다를 막 털었던 게 있었는데 그 영상, 영상이 이렇게, 어, 포커싱을 잘 맞췄다가 놨다가 잘 맞췄다 놨다가 막 이거를 계속 하는 거예요. 지금 편집하려고 켜봤더니 그렇더라고요. 소리는 잘 들어갔는데 그게 너무 정신없고 어지럽고 토 나올 것 같아가지고 <laughs> 어쩔 수 없이 지금 좀 아까우니까 제가 다시 한번 수다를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그리고 영화 얘기나 이런 수다 좀 하고 싶었던 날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잘 됐다 하면서, 어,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찍찍이로 이렇게 했는데 안 떨어지거든요. <laughs> 옷을 다른 걸 입고 올까요? 먼지가 너무 많죠. 잠깐만요. 이건 또 너무 쭈글쭈글한가? 약간 거즈면 스타일의 그런 남방인데요. 제가 상당히 좋아하는 남방인데요. 근데 낡았어요. 이제 좀. 이거 그래도 좋아하는 건데. 먼지 가리고 주름 보여주기. <laughs> 이야기를 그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본 영화는 하얼빈입니다. 호불호가 엄청 많이 갈리는 영화 중에 하나예요. 하여튼 그거를 보고 왔어요. 요거밖에 없어서 요거를 뜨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어, 하얼빈이라고 하는 영화는 안중근 의사의 이야기를 담은 영화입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어, 굉장히 또 빵빵한 출연진들이 등장을 해요. 어, 현빈 씨, 박정민 배우, 조우진, 전여빈, 이동욱, 유재명 요렇게 해갖고 좀 이런 분들이, 유명한 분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역할들을 하나하나씩 등장인물들에 대해서 또 제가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 먼저 현빈 씨는 안중근 의사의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우덕순 역할의 박정민 씨와 그리고 김상현 역할의 조우진 씨가 등장을 하는데요. 이 두 분은 독립운동가예요. 그래서, 어, 안중근 의사를 잘 따르는 그런 굉장히 우호적인 관계를 갖는 독립운동가들로 나옵니다. 그리고 독립운동가로 또 한 사람이 중요하게 나오는데요. 그게 바로, 어, 이창섭 역할의 이동욱 씨예요. 그래서 이창섭 같은 경우에는 음, 우덕순과 김상현 같은 경우에는 안중근 의사보다 약간 좀 밑에 있는 직위로 하면 뭔가 좀 더 밑에 있는 느낌이거든요. 그런데 이동욱 씨가 맡은 이창섭 역할은 안중근 의사와 대등한 관계를 갖는 그런 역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두 사람이 의견의 차이가 좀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투닥투닥거리고 이렇게 봐서는 사이가 안 좋아 보이지만 사실은 동료애가 아주 진하게 있는 사이입니다. 그리고 여성분이 딱 한 명 나와요. 그래서 여성분은 공부인이라고 하는 여성분이 나와요. 그래서 전여빈 씨가 공부인의 역할을 맡고 있는데요. 어, 공부인은 남편이 원래 독립운동가였어요. 근데 이제 어찌어찌 해갖고 남편을 잃게 되고 홀로 살고 있는 그런 여인이에요. 그래서 독립운동가들을 뒤에서 몰래 몰래 도와주는 굉장히 큰 조력자의 역할입니다. 중요한 두 명의 일본인이 나오는데요. 일본인 역할로 먼저 박훈 씨가 연기를 한 모리다스오라고 하는 역할이 나와요. 모리다스오는 제가 앞으로 일본인 중사라고 이야기를 하도록 할게요. 뭐라고 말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일본인 참모? 일본인 중사? <laughs> 뭐라고 말해야 될까요? 잘 모르겠는데 다른 일본군들을 이끄는 어쨌든 좀 높은 역할에 있는 일본인이에요. 이 사람이 여기에서 최고의 빌런으로 나옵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역할 바로 이토 히로부미입니다. 그래서 이토 히로부미의 역할을 하시는 어떤 모르는 배우분이 나오세요. 그래서 요렇게 해가지고 중요한 등장인물은 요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줄거리를 좀 얘기를 하면서 저의 감상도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첫 장면은 안중근 의사에게 실망한 다른 독립운동가들이 어떤 문제에 대해서 막 따지기 시작하면서 시작을 합니다. 어, 사실 이 일이 있기 전, 첫 장면이 시작하는 그 일이 있기 전 안중근 의사는 굉장히 큰 실수를 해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회상씬이 그 뒤에 쭉 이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함경북도에서 안중근 의사가 독립군들과 함께 일본군과 전투를 벌여요. 그래서 사람의 수도 일본군이 훨씬 더 많고 무기도 훨씬 좋아요. 어, 독립운동가들이 으쌰으쌰 힘을 내서 그럼 한 사람당 두 명씩 맡으면 되지 막 이렇게 하면서 전투를 시작을 해요. 막 처참하게 옆에서 동료가 막 죽고 막 피투성이가 되고 다행히 이제 전투가 다 끝나고 그리고 독립군이 결국에 승리를 합니다. 전쟁에서 이제 살아남은 일본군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전쟁에 살아남은 일본군들하고 일본군 중사, 제가 아까 말했던 이름이 뭐였더라? 모리다쏘. 모리다쏘가 거기에 섞여서 끌려와요. 무릎을 꿇려, 꿇려놓고 그 앞에 앉혀놓고서는 이제 질문도 하고 사살도 하려고 딱 하고 있는데 막 이것저것 질문을 막 하던 중에 어, 그 일본군 중사였던 모리, 모리가 한 가정의 아버지라는 것을 알게 돼요. 그래서 마음이 이제 막 좀 쓰린 안중근 의사가 다른 사람들의 말을 그냥 무시하고 일본인 중사를 풀어주게 됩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 이제 다른 동료들하고 싸움이 오가고 서로 막 기분이 상한 채로 음, 전쟁터에서 나와가지고 쉴 곳으로 자리를 옮겨요. 안중근 의사가 어, 먹을 것을 가지러 잠시 혼자 마을로 내려갑니다. 그 사이에 풀어준 일본인 그 중사가 일본군들을 데리고 몰래 이 한국군을, 독립운동가들을 쫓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뒤따라와서 한국군이 쉬고 있던 곳을 급습을 합니다. 막 흩어지고요. 또 대부분은 사실 어, 죽게 되는 아주 큰 사고가 일어나게 됩니다. 안중근 의사가 뒤늦게 돌아와서 상황을 알게 됩니다. 혼자 남은 안중근 의사는 이제 고생하면서 돌아 돌아서 막 강을 건너고 이렇게 해서 다행히 무사히 돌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에 다른 독립운동가들이 안중근 의사에게 어떤 문제에 대해서 막 추궁을 하는 장면부터 시작됐다라고 얘기를 드렸는데요. 그 장면으로 그래서 돌아오게 돼요. 안중근 의사를 이동욱 씨가 역할을 맡은 이창섭이라는 그 동료가 막 몰아세워요. 다른 사람들도 당연히 이 문제에 대해서 막 책임을 지라고 하고 이제는 빠져라 하면서 막 난리가 납니다. 그런데 안중근 의사가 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음, 험한 길을 돌아오면서 느낀 바가 있었는데 내 목숨은 내 것이 아니라는 것을 느꼈다. 사실 나도 너무 죽고 싶었지만 돌아온 이유는 나의 목숨은 사실 희생된 다른 독립군들의 것이었다라고 느꼈다. 그래서 돌아왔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의지를 보이기 위해서 손가락을 자르고 태극기를 그리죠. 다른 사람들도 안중근 의사의 의지를 인정을 해요. 그래서 마지막까지 거사를 안중근 의사가 마무리 짓기로 그렇게 결정을 합니다. 중요한 몇 명이랑 해서 기차를 타고 이동을 하게 되는데요. 이동을 하는데 기차에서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를 하죠. 저쪽에 한국인 말이 들리고 일 등석에 있기엔 너무 허름한 옷차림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일 등석 안에 들어있다. 이상하다. 이렇게 일본군에게 몰래 고발을 합니다. 그래서 일본군들이 진짜로 안중근 의사가 있는 칸막이 좌석으로 확인을 하기 위해서 들어옵니다. 그 상황을 모면을 하려고 박정민 역할이었던 우덕순하고 조우진 역할의 김상현이 일본인인 척 이야기를 막 하면서 상황을 모면하려고 애를 많이 써요. 거기서 특히나 김상현 같은 경우에는 일본어를 너무 잘해서 그 독립군 안에서 약간 그 통역가처럼 좀 그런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면서 모면을 하려고 애를 쓰는데요.
안중근 의사는 일본어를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상황에서 아무 말도 없이 조용히 있어요. 그때 한마디도 말을 하지 않는 안중근 의사를, 어, 일본군들이 이상하게 여기고 눈치를 탁 채게 됩니다. 그 순간 어쩔 수 없이 기차 안에서 크게 싸우게 돼요. 몸싸움을 하다가 우덕순은 도망을 가요. 박정민 씨가 이제 도망을 가고, 그 다음에 조우진 씨였던 김상현이 창문으로 떨어지게 돼요. 그리고 안중근 의사도 어찌저찌해서 도망을 갑니다. 그러고 나서, 어, 김상현과 안중근 의사는 다른 동료들이 이제 숨어있는 곳이 있잖아요. 그쪽으로 돌아왔는데 도망간 우덕순이 돌아오질 않는 거예요. 며칠이 지나요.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우덕순이 천연덕스럽게 돌아와요. 막 배가 고프다 막 이러면서 밥도 막 맛있게 먹고 <laughs> 막 그러니까 사람들은 우덕순이 너무 의심스러운 거예요. 혹시 고문을 당하고 몰래 일본인 편에 선 게 아닌가? 막 이런 의심을 시작하게 되죠. 거사는 마무리를 지어야 되잖아요. 근데 일본인에게 안중근 의사는 너무 이제 딱 들켜버린 거예요. 아, 아무래도 안중근 의사가 더 이끌 순 없겠다라는 판단하에 그 이창섭, 이동욱 씨가 역할을 했던 이창섭이 마무리를 짓기로 해요. 때마침 하얼빈으로, 어, 이토 히로부미가 러시아와 협상을 하기 위해서 온다는 소식이 딱 들려요. 그래서 목표가 이제 하얼빈으로 되는 거죠. 어렵게 폭탄도 막 구해와요. 짐을 이제 딱 싣고 이제 떠나려고 하는 그 찰나에 이들이 숨어있던, 그러니까 독립군들이 몰래 숨어있던 집이 있었거든요. 그 기지로 이전에 풀어줬던 그 모리라고 하는 일본 중사 있잖아요. 걔가 또 나타나요. 그래서 갑자기 공격을 막 퍼부어요. 폭탄은 그냥 그 자리에서 다 터져버리고 안중근 의사 막 도망을 가고, 그 와중에 이창섭이 붙잡혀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죽게 돼요. 어, 정말 이 장면이 진짜 슬퍼요. <laughs> 저 진짜 엄청 울었거든요. 아직도 그 장면이 좀 생각이 나요. 이창섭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어, 눈물 날라 그래. <laughs> 이창섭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일본인 중사를 보고 니놈 입에서는 계속 안중근 안중근 하는구나. 너보다 훨씬 잘난 사람이라는 걸 너도 아는 게야. 뭐 이런 식으로 막 말을 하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약간 그게 끝끝내 안중근 의사의 편이었구나. 그리고 겁이 진짜 많이 났을 텐데도 그렇게 딱 할 수 있다라는 게 진짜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이창섭은 그 자리에서 붙잡혀서 죽어요. 도망친 사람들하고 안중근 의사는 계속 일을 진행하려고 노력을 엄청 하거든요.
근데 안중근 의사가 문득 이상한 거예요. 우리가 분명히 숨어있던 곳을, 그리고 이렇게 딱 우리가 하얼빈으로 가려고 짐을 다 싸놨을 때, 폭탄도 다 준비했을 때, 그때 어떻게 왔지? 이런 생각이 딱 든 거예요. 안중근 의사가 아, 우리들 중에 밀정이 있구나. 그래서 어, 다른 이제 독립운동가들, 그 동료들에게 거짓 정보를 흘려요. 하얼빈으로 안 갈 거고 다른 지역으로 가서 일을 마무리하자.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따로 이동을 하는 척하고 안중근 의사가 몰래 그 뒤에 기차를 타서 이제 상황을 살펴보거든요. <laughs> 이거는 어떻게 그 밑에다가 알려드릴까요? <laughs> 누가 그랬는지. 이게 정말 이 영화에서 제일 중요한 장면이거든요. 이거는 뭐 제가 밑에다가 누가 그랬는지 어떤 인물인지 알려드릴게요. <laughs> 만약에 이거를 이 영화를 안 보고 보신 분들은 음, 확인하세요. 하여튼 거기에 그때 누군가가 일본인과 은밀히 내통하는 장면을 안중근 의사가 보게 돼요. 그래서 그 사람을 처리하기로 합니다. 그리고 그 뒤는 여러분들이 다 아시다시피 하얼빈으로 간 안중근 의사가 이토 히로부미를 총으로 사살하고 대한독립 만세를 외치는 장면으로 이어지게 돼요. 그리고 또 이때도 진짜 열받는 게 죽지도 않고 또 그 일본인 중사가 또 나타나서 방해를 하려고 해요. 근데 그때 딱 공부인이 용기 있게 대처를 해요. 그 일본인들 편에 결국에 서서 몰래 내통을 했던 그 인물이 있잖아요. 그 사람은 일본인 중사를 어, 결국에는 처리를 합니다. 마지막에는 통쾌한 복수까지 볼 수 있습니다. 음, 누가 그랬는지는 그 제가 밑에다가 더보기란에 누군지 <laughs> 이름을 남겨놓을게요. <laughs> 갑자기 스포 다 한다더니 얘기 안 해줘. 아니 근데 이 영화에서는 사실 역사가 스포잖아요. 그래서 몰래 내통한 이 사람이 누굴까? 이거를 계속 고민하게 만드는 게 재미였거든요. 근데 이걸 그냥 얘기해드리면 이 영화의 제일 큰 재미인 것 같아서 그냥 한번 얘기 안 하려고요. <laughs> 하여튼 밑에 적어둘게요. 어, 제가 이 영화를 보면서 느꼈던 감상에 대해서도 좀 얘기를 해볼게요. 이 영화가 호불호가 되게 심해요. 지금도 제가 기억이 나지 않아서 뭐 인물 이름 같은 거 이런 것들이 기억이 안 나서 좀 확인해 보려고 블로그를 좀 <laughs> 봤는데 어, 지금도 별로라는 얘기를 진짜 많이 하네요. 그러니까 리뷰에서도 막 실망이에요, 뭐 시간이 아까워요 이런 말이 진짜 많았어요. 그래서 저희도 이 영화를 볼까 말까 고민을 진짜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다행히 저희는 재밌었어요. 극호예요. 저는 심지어. 전 너무 재밌었어요. 또 다른 사람들 리뷰하고 또 다른 감상이죠. <laughs> 전 진짜 너무 재밌었거든요. 왜 재미가 없지? 어, 난 재밌었는데. 그래서 하여튼 제가 세 가지 장면이 좀 인상 깊었어요. 첫 번째로는 그 처음에 함경북도에서 전쟁을 하잖아요. 그 씬이었어요. 그러니까 약간 어떤 느낌이었냐면 엄청 고요해요. 그리고 어두워요. 그리고 막 그 축축한 느낌. 너무 춥고. 근데 이 축축한 느낌이 막 너무 나한테 느껴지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분위기가 되게 처절함을 잘 느끼게 해줘요. 특히 전쟁씬에서 사람들이 진흙에서 막 뒹굴어서 싸우잖아요. 무기도 별거 없고 옷도 그냥 낡은 코트 있잖아요. 그런 걸 막 끼워 입은 느낌이에요. 그리고 머리도 막 언제 머리 잘라요? 그렇잖아요. 머리가 엄청 길어요. 그래서 머리를 막 대충 묶고 싸우니까 진흙탕에서 싸우니 머리가 막 헝클어지고 막 이래서 진흙에 막 머리가 막 이렇게 젖어지고 막 이러잖아요. 옷도 막 물 먹으니까 얼마나 무거워요. 근데 그때 너를 죽이지 않으면 내가 죽는다라는 그런 느낌이 너무 드는 거예요. 그냥 딱 한 가지만 생각하고 싸우는 것 같아서 그 처절함에 너무 눈물이 나더라고요. 저 진짜 많이 울었고, 거기서 이제 씬이 딱 나오는데 주인공이나 누군가 이렇게 아는 인물을 비춰주는 건 아니었는데 어떤 이제 독립군을 역할하는 그 여러 명의 이제 엑스트라 같은 분 한 분이 딱 찍히는데 죽기 직전에 그냥 머리에 싸우자, 쟤를 죽이자 이 생각밖에 없는 것 같은 거예요. 막 죽기 직전에서 눈이 막 꼴딱꼴딱 넘어가는데 허공에다 칼을 막 휘두르고 또 그거를 지켜보는 느낌으로 딱 카메라를 딱 써요. 그래서 쓰러진 누군가가 그 사람을 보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뭔가 이걸 지켜보면서 죽는 사람과 그리고 그런 생각에 사로잡혀서 죽는 사람, 그런 게 막 있는 그 처절함, 그게 너무 너무너무 슬프고 뭔가 고독한 느낌도 나고 막 그랬어요. 어, 눈물 날란다. <laughs> 그리고 두 번째는 일본 중사가 하얼빈으로 떠나려는 독립군들의 기지를 갑자기 급습하잖아요. 그 장면이 좀 되게, 음, 많이 기억에 남았어요. 안중근 의사가 폭탄도 다 터지고 막 다 죽었는지 막 살았는지 막 모르고 그냥 막 일단 살아보자고 도망을 정말 막 미친 듯이 막 치거든요. 그리고 돌아와서는 최재형 역할의 유재명 씨를 딱 붙잡고서는 막 울부짖어요. 저는 이것밖에 할 수 없다. 나는 이 일을 꼭 마무리를 해야 된다. 막 이러면서 막 얘기를 해요. 그래서 내가 두 손을 놓고 음, 안 해도 될 수도 있지. 근데 내가 여기까지 일단 왔고 난 더 이상 어떤 다른 생각이 안 든다. 이렇게 된 이상 난 뭔가를 해야겠다 이러면서 막 막막해 하면서 막 울부짖으면서 얘기하는 게 있거든요. 그게 되게 슬펐어요.
그리고 독립군들도 맨날 그 기지 같은데 집에 이제 몰래 숨어서 살고 있는데 거기에 앉아서 맨날 하는 소리가 죽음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래서 내가 뭐 결혼을 하겠어? 내가 뭐 애를 뭐 낳을 팔자겠어? 그러면서 허허실실 이렇게 넋놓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서 이 일의 끝이 그냥 죽음이지 라고 이렇게 받아들이고 또 그걸 알면서도 하는 그런 뭔가 서글픔? 그런 게 좀 느껴졌었어요. 그리고 이제 나중에, 나중에 제가 우연히 어떤 영상을 봤는데 그 박정민 씨가 우덕순 역할을 하고 있잖아요. 김상현한테 어떤 편지를 쓴 거를 그 편지를 읽으면서 넋두리 하듯이 뭐 나중에 내, 나를 어디다가 뭐 해주시오, 뭐 어떻게 해주시오, 내가 죽게 되면 이렇게 해주시오, 뭐 이렇게 뭐 하는 그런 편지 내용 같은 것들이 나중에 이제 영상이 있더라고요. 영화에선 없었거든요. 그거에서도 내가 사실 형, 뭐 형씨 뭐 이랬나? 하여튼 뭐 내가 사실 아내가 있었어. 뭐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그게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그것도 나중에 보실 수 있으면 찾아서 보시면 진짜 여운이 오래 갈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토 히로부미가 기차에서 하는 한국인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장면이었어요. 어, 근데 되게 물질적인 거에만 포커스를 <laughs> 맞춰서 이야기를 하는데요. 일본인들이 이렇게 돈 들여서 그동안 한국에서 못했던 걸 우리가 해주고 발전도 시켜주고 막 이렇게 했는데 왜 일본을 싫어하는 거야? 왜 일본인을 싫어하는 걸까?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그거를 진짜 막 또라이처럼 <laughs> 어, 왜 싫어하는 거야? 막 이렇게 했으면은 아 진짜 또라이네 이렇게 봤을 텐데 그게 아니라 엄청 점잖고 엄청 조용히 말해요. 조근조근. 그러니까 뭔가 이상한 표정이나 말투 같은 거 이런 걸 썼으면 역시 그런 놈이네 하는데 그게 아니라 점잖고 조용히 되게 좋은 얘기하는 것처럼 이야기를 하는 게 되게 소름이 끼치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이 되게 인상이 깊었어요. 그 장면이 길지도 않았는데. 하여튼 저는 좀 처음부터 푹 빠져서 그렇게 봤던 좋은 영화였어요. 특히 제가 박정민 배우를 너무 좋아해요. 오한박 너무 좋아하고 또 공부인 역할을 하신 그 여성분 있잖아요. 성함이 어떻게 했지? <laughs> 금세 또 까먹었어. 전여빈이었나? 전여빈 씨가 연기를 진짜 너무 잘해요, 여러분. 진짜 연기 너무 잘해. 그래서 진짜 너무 재밌었고, 어, 하여튼 저는 정말 극호였답니다. 물론 저의 리뷰만 보고 만약에 영화를 안 보신 분들이 어, 봐야겠다 이렇게 <laughs> 생각하시면 나중에 보고 뭐야 저 여자 재미없는데 막 재밌다고 하네 이렇게 <laughs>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어, 대다수의 사람이 뭐 어떻게 생각했던 간에 어, 이렇게 재밌게 본 사람도 있다? 요 정도 생각하시면 <laughs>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 너무 재밌었고 너무 슬펐고 그 분위기도 너무 잘 만든 것 같았고 그리고 연기도 너무 멋있었고 그래서 재밌었습니다. 결국에는 이렇게 다시 찍었네요. 그러면 오늘의 수다 털기는 끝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